안녕하세요. 일과 수련을 병행하며 연정원 조식법을 수련해온 제가 수련하긴 낭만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명상 중 호흡 집중 명상과 조식호흡법 수련에 대해 간단하게 몇 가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올 구월 초순경 사부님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대원불교문화대학의 명상학과 수업이 있는데 견문을 넓히는 차원에서 들어보는 게 어떻겠느냐는 내용이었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일과 수련 두 가지 일만 해온 저는 참선, 명상 등 여러 정신수련법이 있지만 조식법 외엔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이들도 다 컸고 시간도 여유가 있어서 이번 기회에 다른 정신수련법에 대해 견문도 넓히고 어떻게 수련하는지 알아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 수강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명상학과에는 마음챙김 명상과 치유, 불교 수행과 실습, 철학과 심리, 비교명상의 이해 등 네 과목이 개설되어 있었습니다. 매주 수, 목 하루 세 시간씩 총 십이 주 과정인데 첫 육 주는 마음챙김 명상과 치유, 불교 수행과 실습 두 과목이었습니다. 이 중 불교 수행과 실습 시간에 사마타와 위빠사나 수행을 중심으로 하는 호흡 집중 명상 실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담당 교수는 정준영 교수였고 스리랑카로 유학가셔서 학석사 과정을 마치고 철학 박사 학위를 받으신 분으로 현재 서울불교대학원 대학교 불교학과 명상 전공 교수로 재직 중이셨습니다. 이번 학기는 명상 이론을 통한 개념적 이해가 아닌 실습을 통한 체험적 이해를 추가하게 되어 저에겐 호흡 집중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직접 경험하는 기회가 되어 좋았습니다. 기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육 주간 호흡 집중 명상 실습을 하였습니다. 저도 삼십여 년간 조식호흡법을 공부해 왔기에 호흡 집중 명상에선 어떤 호흡을 하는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육 주간 실습을 하고 수강생들의 경험담을 들으면서 호흡 집중 명상과 조식호흡법 사이에 몇 가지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 봅니다. 수련 목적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다르게 보고 다르게 해석을 하는구나 정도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강의 및 실습 내용은 저의 메모와 기억으로 쓰다 보니 일부는 실제 강의 내용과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 이 점 양해 구합니다. 공통점. 두 공부법의 공통점은 정신 집중을 위한 방법으로 호흡을 한다는 것입니다. 호흡 집중 명상에서 하는 호흡법은 자연스러운 호흡이었습니다. 호흡 시 가늘게, 길게 등 인위적인 조절을 안하고 자연스러운 호흡을 하는 것이 조식호흡법과 같았습니다. 참고로 조식호흡법은 자연스럽게 외에 고르게, 순하게, 길게 합니다.
차이점. 첫째, 목표가 달랐습니다. 명상은 지혜를 얻는 것을 목표로 했고 조식호흡법은 명명을 목표로 합니다. 지혜는 위빠사나를 번역한 말인데 위는 분명한, 뛰어난 등의 의미이고 빠사나는 본다는 뜻으로 위빠사나는 분명하게 본다로 지혜의 의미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마음의 번뇌로부터 해방, 슬픔과 비애로부터 해방, 탐욕과 불안으로부터 해방, 육체적 정신적 고통으로부터 해방, 영원한 자유 및 지극한 행복 성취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조식호흡법은 명명을 목표로 하는데 밝음을 다시 밝힌다는 뜻으로 인간이 원래 밝았던 정신을 조식법 수련을 통해 다시 밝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대학 첫 구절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대학 지도는 재명명하고 큰 공부의 도는 밝음을 다시 밝히는 데 있고. 둘째, 정신 집중하는 대상이 달랐습니다. 명상 실습에서는 수련 중 정신을 알아차림과 명칭 붙이기에 집중했습니다. 알아차림. 호흡 시 타겟을 정하고 호흡하면서 통증이나 잡념 등의 감각과 생각 등이 어떻게 일어나 나에게 고통을 주고 수련에 방해를 하는지 관찰과 주의를 합니다. 이를 통해 신체적, 심리적 현상을 알아차림하여 단지 통증일 뿐, 단지 생각일 뿐 등으로 보게 되어 나에게서 일어난 통증, 잡념과 나를 분리시킵니다. 다음 통증과 잡념 등의 본질을 나와 무관한 존재로 객관화시켜 통증 안녕, 잡념 안녕, 잘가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으로 이해했습니다. 실습 수업은 일 주차엔 강좌 소개와 명상 목표 등 이론 수업이었고 본격적인 실습은 이 주차부터 했습니다. 이 주차 입출식념을 통한 집중수행. 방법 다양하게 했는데 크게 세 가지를 소개해 봅니다. 일 차 호흡 시 정신을 코끝에 집중해서 합니다. 다음엔 윗입술 안에 집중하여 호흡을 합니다. 이 차 호흡 시 일에서 팔까지 수를 세며 합니다. 끝나면 역으로 팔에서 일까지 수를 세며 호흡합니다. 이때 일씩 일 회로 하고 전 과정 회당 오 분씩 했습니다. 삼 차 수식으로 십 분을 하고 수식 없이 십 분을 해서 수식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잡념 유무 등을 비교했습니다. 삼, 사 주차 입출식념과 수념처를 통한 통찰 수행. 집중점을 배 전체 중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명치, 가슴, 배꼽 등등. 이렇게 여기저기 집중점을 옮기는 이유는 호흡 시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하기 위해서, 주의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실습은 일 회당 십 분, 십오 분씩 했습니다. 몇 번 실습을 마치면 질문 시간이 있었습니다. 몇몇 수강생이 수련 중 경험한 현상을 이야기하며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수강생 A 질문. 호흡을 하다 보니 호흡이 나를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다리 통증이 와서 견디기 힘들었다. 답. 호흡 중 내 몸의 현상이 왔을 때 알아차림을 하는 게 중요하다. 호흡 시 끌어당기는 느낌을 감지하면 끌어당김을 알아차림해서 끌어당김, 끌어당김, 끌어당김해서 객관화시켜 사라지게 하면 된다. 통증도 마찬가지다. 정말 참을 수 없으면 풀어야 하지만 견딜 수 있으면 통증, 통증, 통증 알아차림해서 나와 분리시키면 통증이 사라질 수 있다. 통증이 없으면 공부 진전도 없다고 할 정도로 통증은 수련 내내 같이 가게 되고 극복 대상이다. 계속 알아차림과 객관화 과정을 통해 풀어간다. 수강생 B 질문. 호흡 중 잠이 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답. 잠자는 듯한 느낌도 알아차림해서 졸음, 졸음, 졸음해서 객관화시켜 사라지게 한다. 수강생 C 질문. 지난주 호흡 시 따뜻한 기운이 올라왔다. 따뜻한 기운이 좋아서 오늘 호흡 중 그 현상이 다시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은근히 기대하며 했다. 답. 따뜻한 느낌을 다시 느끼려 하는 것은 올바른 자세는 아니다. 알아차림을 통해 선정에 드는데 따뜻한 것에 정신이 가면 미궁 속으로 빠져 헤매게 된다. 그리고 어제 발생한 통증과 오늘 발생한 통증은 같은 게 아니고 새로운 것이라 또 알아차림해서 사라지게 하는 게 필요하다는 강의 내용이 기억납니다. 통증이든 잡념이든 오늘 발생한 것은 또 새로운 것이니 알아차림 과정으로 해결한다는 내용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이상 세 명의 수강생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다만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 그 원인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조식법 수련 관점에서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정원 조식법은 연정 십육 법을 수련하게 되는데 제일 법이 묵좌식상 잠심수련입니다. 제일 법 원문 정실단좌 잠심수련 사무념무상. 고요한 방에 단정히 앉아 마음을 가라앉혀 잡생각하지 말고 무타념 무타상으로 호흡에만 염을 두어 수련하라는 의미입니다. 호흡 수련을 하면 마음이 가라앉게 됩니다. 즉 심파가 잠을 잘 때와 같은 상태나 비슷한 상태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럼 위 수강생 A나 B 같은 호흡이 나를 끌어당기는 느낌이나 잠이 오는 듯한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따뜻한 기운도 호흡 수련하다 보면 자주 일어나는 현상인데 한 곳에 집중하다 보면 몸 안에 기운이 모이게 되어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러려니 하고 호흡에 집중하면 됩니다. 저는 위 세 분의 경험담을 들은 후 호린이들이 조식법 수련을 한다면 일부 조식법 수련 학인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도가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식법 수련 시 심파를 인지하고 가는 게 중요한데 이분들은 수련 초기부터 심파의 작용을 경험하여 심파를 알고 갈 수 있습니다. 의외로 조식법 수련한 지 오래된 분들 중 심파를 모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순하게 자연스럽게는 무시하고 호흡 길게에 목숨 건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호린이 여러분들이 조식법을 제대로 수련하면 진도가 그분들보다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아이셋 키우며 수련 중인 제 후배가 수련 시작 일 년 반 만에 입정까지 간 것처럼 이분들도 빠른 시간 내에 입정까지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수련 경험이 좀 있는 수강생들의 질문과 다른 차이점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